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단양군 대강면 용부원리의 행정마을인 용부원 3리 이장을 맡고 있는 윤도경입니다. 용부원 3리는 대강면 행정복지센터에서 경북 영주시 방향으로 4.3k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원래 단양군 동면지역으로 조선시대 때 장림역에 딸린 용부원이 있었으므로 용부원이라 하였습니다. 1914년 행정구역 폐합 때 신기, 기동, 응합을 병합하여 용부원이라 해서 금강면에 편입되었다가 1917년 대강면에 편입되었습니다. 원이 있던 곳은 저희 용부원 3리로 턱골과 매바위 사이에 있었습니다. 턱골은 매바위 서쪽에 있는 자연마을이고 매바위는 골짜기에 매 형상의 바위가 있어 매바위라고 합니다. 용부원이 있던 기동리는 현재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현재 저희 마을은 남자 37명, 여자 37명 등 모두 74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대부분 사과 농사를 짓고 맛있는 고냉지 죽령사과를 홍보, 판매하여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용부원 3리는 다자구 설화로 유명한 죽령산신당도 저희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자구 할머니 설화는 이렇습니다. 단양에서 풍기로 넘어가는 소백산 죽령고개는 주요 물자의 유통로인 까닭에 늘 도적대가 들끓어서 행인을 괴롭혔다고 합니다. 관군도 도적들을 소통하기 힘들었는데 한 할머니가 나타나 다자구야 하면 도적이 자고 있는 것이고 들자구야 하면 안 자고 있는 것을 신호로 관군과 계획을 짜고 할머니는 다자구야 들자구야 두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구실로 도적대의 소굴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두목의 생일날 도적들이 모두 술에 취해 골아 떨어지자 할머니는 다자구야라고 외쳤고 관군은 도적대를 한꺼번에 소탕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정에서는 할머니의 공을 기려 전답을 하사하려 했으나 홀연히 사라져 소백산 산신임을 알았다고 합니다. 당시 현감의 꿈에 몇 날 몇 시에 연을 날려 연이 떨어진 장소에 사당을 세우라고 알려주어 연을 날렸는데 동네 마구간에 떨어져 다시 날려 떨어진 곳이 현재 산신당이 있는 자리이고 사당을 세워 관아에서 직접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단양과 풍기, 영춘, 청풍군수가 참석해 제를 올렸을 만큼 큰 행사였지만 지금은 단양문화원 주관으로 다자구 할머니의 공을 기리는 제향을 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매년 음력 3월과 9월에 부정이 없는 날을 택해 지내고 있습니다. 죽령산신당은 충북 민속자료 제3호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죽령산신당에 올라서서 보면은 남북으로 산이 열리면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시야가 트이고 서울과 원주, 제천과 단양, 영주와 안동, 대구와 부산으로 이어지는 57번 국도와 중앙선 철도, 중앙고속도로가 모두 마을을 지나고 있어 죽령고개의 중심지로 자부심이 높습니다.
예, 이장님, 저희 용부원 3리에는 사과가 많이 재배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저희 용부원 3리에서 재배되는 사과 장점 좀 말씀해 주세요.
저 용부원 3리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남쪽이 훤히 트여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햇빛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상당히 한 400에서 450 고냉지이기 때문에 일교차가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사과가 단단하고 아삭하고 맛있습니다. 저희 용부원 3리 아름다운 마을에 놀러 오세요. 긴 시간 저희 단양군 용부원 3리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